케이블TV 공동기획 지역을 살려라 시간입니다. 여주시와 양평군은 인접해 있지만 인구 측면에서 보면 인적 구성이나 생활상은 다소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인구가 꾸준하게 늘고 있는 양평군은 고령인구 증가가 눈에 띄는 부분이고 여주시는 젊은 인구 유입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두 자치단체의 상황 신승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여주시와 양평군의 인구는 각각 십일만여 명과 십만 오천여 명으로 근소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십 년 후인 지난 구월을 기준으로 보면 여주시는 큰 변화가 없는 십일만 사천팔백여 명이지만 양평군은 십이만 칠천여 명으로 달라졌습니다. 여주시가 여전히 인구 정체인 반면 양평군은 이만 명가량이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 기간 양평군에서 가장 많이 증가한 연령은 육십 대입니다. 퇴직 이후 귀농귀촌 지역으로 양평군을 선택한 사례가 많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에서 양평군은 지역별로 양평살이 설명회를 열 정도로 이주민들에 대한 정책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양평에 살아야겠구나라는 말씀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사 왔는데 양평을 잘 몰랐지 않습니까? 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잘 알았다라는 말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양평군 인구를 증가시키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또한 양평군의 경우는 고속도로 개통으로 접근성이 향상되면서 앞으로도 퇴직자나 귀농귀촌에 의한 인구 증가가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전원 생활을 목표로 내려오긴 했는데 그래도 서울의 접근성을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교통, 또 이제 서울을 나가기 편한 교통을 먼저 중요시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
반면 여주시는 수도권 전철이 연결된 지역임에도 외부 인구 유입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한 해법으로 여주시는 산업단지 열네 곳을 비롯해서 젊은 층의 인구 유입을 목표로 한 정책 시행에 나섰습니다. 역세권 조성과 맞물려서 출산 가능한 세대의 전입을 위해 의료나 교육 등의 정책적 지원을 늘려가겠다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일자리 만들어서 인구 늘리면은 태어난 아기 수가 우리가 일 년에 천 명이 넘었었는데 요즘 사백오십 명이에요. 얼마나 지금 걱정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젊은이가 많으면은 어쨌든 태어나는 아기 수가 늘 거 아닙니까? 이십 년 동안.
지역 주민들도 이 같은 방향성에 동참해서 장학금 확대나 교육 여건 개선 등을 여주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맨날 운다에 앉아있는 거나 이런 거나 보고 그럽니다. 그런 것도 너무나 활성화시키지 말고 될수록 최대한 줄여서 청소년 애들 같은 분들한테 그 장학금을 제도라면은 우리 같이 칠십 대 된 사람도 아이를 낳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지역 상황에 맞는 인구 증가 정책이 필요하고 시군의 장기 발전 계획의 방향도 이를 반영해야만 지역 소멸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 지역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